안녕하세요, 레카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찾아온 실시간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렇게 트와이스 좋아하니까 트와이스 포스트잇도 있고, 여기로 오시면은 음, 잠깐만요. 여기 있다. 이렇게 스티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햄스터인데요. 오늘 샀어요. 얘가 자꾸 호기심을 보이는데 아닌데 저도 어딘지 모르는데 아우 야. 아, 여기 있네. 한 마리는 여기. 아, 두 마리 여기 있네요. 음, 네, 죄송합니다. 잠깐 렉이 걸렸죠? 네, 여기 있고요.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일단은 잠시만요. 자, 우리 햄돌이가, 아, 햄돌이가요. 이렇게 더 큰 애고 햄찌가 좀 더 작은 애예요. 여기 지금 햄, 햄찌씨가 나왔고요. 물을 드시고 계시대요. 햄찌님, 일로 와주십니다. 님, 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일로 와주세요. 햄찌님은 나중에 <laughs> 여기 아주 편안하게 주무시고 있는 햄돌이님이 계십니다. 햄찌님 아주 활발하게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이거는 이갈이, 이거는 올라갔는데 못 올라가고요. 이거는 그냥 보다시피 돌아가는 거. 이거는 목욕. 아야, 나 깨물고 튀어. 잠시만요.
네, 얘가 수컷이고요. 아까 전에 제 손에 응가를 했던 분입니다. 아주 짧은 실시간이었고요. 여기 햄돌이님은 햄찌인가? 햄찌. 햄찌님은 내일 다시 공개하겠습니다. 빠빠.